어서와 짚풀공예는 허윤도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어, 짚으로 복조리를 만드는 음, 체험을 하겠습니다.
아, 복조리 만들기 시간이군요.
예, 복조리.
예.
예, 정월 대보름과 어, 새해가 되면은 이제 복조리를 서로 돌리고 했습니다.
아, 예전에는 그런 풍속이 있었죠.
자, 예, 예, 우리 아주 미풍양속이죠.
그죠? 예.
복조리는 가로와 세로 엮음입니다.
아, 가로와 세로의 엮음이 바로 복조리다.
예, 예, 가로는 조금 힘이 있는 거로 하고, 자, 세로는 약간 부드러운 거, 이게 골라가지고 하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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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보면 가로 할 것이 별로 없다. 이렇게 하면 이 세로 것을 이렇게 두 개 얹혀서 하면 됩니다.
예.
예,
아, 그럼, 그러면 이제 굵은 게 없으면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예, 예.
예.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짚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서도 중간에 마디가 있어요.
예.
이 마디를 피해서 또는 가로 끝은 이 가로 끝의 마디, 마비, 마디는 중앙으로 넣어버립니다.
예.
여기 지금 마디가 있는데 이걸 중앙에다 넣어버리면
예. 예.
이놈이 지장은 없겠죠.
예.
예, 이렇게 하는데, 자, 세로는 이 가로의 뒤로 됩니다.
그, 예, 그 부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예.
세로는 가로의 뒤편에 대해서 밑에 것은 위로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밑에 위에 것은 밑으로 내려오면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올리고. 아, 예. 그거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다시 두 번째 하겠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더. 예. 예.
밑에서 위로 가고
예.
위에서 밑으로 가고, 자, 모양이 다 똑같게 이런 모양으로 됩니다.
예. 예. 아, 초보자들이 많이 힘들겠는데, 그죠?
예, 그, 자, 계속 요 여덟 번까지 다 하니까
예. 예.
제가 오늘은 여덟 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덟 개.
여덟 개. 아, 그 방식을 여덟 개로 한다.
그러면 크기가 어느 정도, 예, 예, 크기로 해서 할 수 있으니까, 자, 우리 초보자들은 다섯 개까지 하면 많습니다.
예. 예.
세 개는 너무 적고, 그래 다섯 개 정도로 하면은, 자, 위로 올리고 밑으로 가고, 위로 가고 밑으로 오고, 위로 가고 밑으로 오고, 이걸, 예, 예.
예. 예. 위로 가는 거는 왼쪽으로 간다, 그죠? 예.
자, 이러면서, 예, 거기서는 이제 왼쪽을 보여야지. 여기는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가겠죠.
예.
자, 둘, 넷, 여섯, 여덟 개 됐습니다.
예.
자, 여덟 개 엮는 것이 이렇게 나오고, 뒤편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입을 열, 열어서 음, 움직이니까, 자, 이 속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이렇게 가로로. 자, 가로를 집어넣고, 자, 밑에 있는 거는 위로, 위에 있는 거는 밑으로.
아, 또 거기. 아, 또.
예, 이를 서로 엮어줘야만이 됩니다.
예. 아까 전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안 갔습니까?
자, 그래?
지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해야만이 그 작업, 그 진행 방향이 되죠.
아, 처음에도 그럼 그 오른쪽에서 왼쪽 갔습니까?
아니요, 처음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갔고, 지금은 오른쪽부터 왼쪽에. 아, 두 번째부터는 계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예, 예, 이렇게 가는데, 자, 이 작업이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초보자들은 다섯 개 정도를 하면은 땅바닥에 놓고, 자, 땅바닥에 놓습니다.
예.
놓고, 자, 또 엄마나 아빠가 이렇게, 우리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또, 어, 엄마 아빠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엄마 아빠는 여기에 잡아두려고 하면 돼요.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눌러두려고 하고, 이렇게 움직여서 위에 것은 위로, 밑으로 오고, 위, 밑에 것은 위로 가서 요 가로 부분이, 가로의 부분이 딱 갇히도록, 음, 딱 집에 갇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야만이 이놈이, 자, 이제 엮기가 되는 거죠.
예.
우리 엮음이라 그랬죠. 자, 엮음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엮어야 돼.
예.
이렇게 엮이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제 손으로 왔다 갔다 했죠.
예.
밑에 것은 위로, 위에 것은 아래로. 자, 마찬가지로 입 속에다가 넣습니다.
예. 예. 또 넣어서
이렇게 예, 가로를 넣고, 또 위에 것은 밑으로 오고 밑에 있는 거는 위로 가고, 이렇게 저는 이 한 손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예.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가로, 갈라주면 돼요. 자, 위에 것과 아래 것을 서로 이렇게 위치를 교환해 주는 거죠.
예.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저는 계획이 이제 여덟 개, 가로, 세로를 여덟 개 했기 때문에 가로는 한 여섯 개 정도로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이 안 맞겠나 싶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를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예. 네, 처음에 하시는 분 힘들겠다, 그죠?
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면은 아우, 그렇게 쉬운 걸 못해요. 이렇게 하고 또 받아봐 보면은 <laughs> 못합니다.
아, 아닌데. 제가 봐도 어려운데요.
예, 못합니다.
예.
그런데 이걸 유튜브를 계속 돌려서 보면서 이걸 한번 예, 익혀야 됩니다.
예. 익혀야 되겠다, 그죠? 익히고, 실제로 선생님 한번 만나 뵙고, 어, 공부하고, 또 영상 보면서 복습하고 하면은 훨씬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도움이 되죠.
그죠? 예, 예.
되는데 요즘은 학교에서 체험 학습을 못 오니까 음, 힘들죠.
예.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예, 개별적으로 연락하셔서, 어, 체험을 오셔도 환영합니다.
예.
그죠?
예, 되죠.
예.
왜냐면 가족끼리 오면 괜찮아요.
아, 그렇다. 요즘은, 요즘은 코로나 시대에는 뭐 다섯 명까지는 안 되니까, 예, 아우, 예, 예, 예,
단체로는 요즘은 안 받습니다. 예. 예. 지금 여섯 개, 가, 가로가 여섯 개 됐죠. 자, 이걸 가로를 여섯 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왼손으로 이렇게 딱 쥡니다.
예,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합쳐지질 않아요.
쥐고, 예, 예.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왼쪽 끝과 오른쪽 끝, 왼쪽의 가로 끝과 오른쪽의 가로 끝을
아, 그러니까 그 선생님 보기에 오른쪽이네요. 오른쪽 끝과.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엮으면 됩니다. 엮을 때 그 두 번째 걸 판단해야 해서, 예, 두 번째 걸 보면은 요 놈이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엮는, 엮는다 다시 가겠습니다. 예. 두 번째 거.
그 엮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예.
이 놈을 첫 번째 끼, 두 번째 걸 위에서 눌러줘야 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시겠습니까?
음, 예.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 끼 위로 쳐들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끼, 두 번째 거를 위에서 눌러주면 서로 이제 눌러주면 또 쳐올리고 눌리고 쳐올리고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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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서로 왔다 갔다 지그지그 했죠.
예.
자, 요거를 번갈아 저 마찬가지로 또 두 번째 거도 따라가면 돼요.
따라갔다.
네. 요 원리를 생각해 보면은 여기 보면은 밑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다 양사방이 다 똑같은 건 없습니다.
예, 예. 번갈아 가면서. 예, 예.
다 이렇게 위에가 위에 있으면은 옆에는 밑에 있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엮어서 마지막에 자, 마지막 요 한 개는 남겨둡니다.
아, 한 개 남겨둔다.
예, 나중에 할 일이 있습니다.
예.
할 일이 대단히 중요한 할 일을 시킬 겁니다.
까먹고 한 개를 안 남겨두면 큰일 나네, 그죠?
예, 자, 손을 또 바뀌어서 자, 이번에는 자, 왼쪽에 있는 것을 보니까 이놈은 밑으로 쳐져 있어요.
예. 바꿔서.
두 번째 끼.
예, 예.
밑에 쳐져 있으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밑에 있는 것을 위로 쳐올려줘야 되죠.
아, 아까 반대네, 그죠?
안 되죠. 예, 쳐올려주고 이 손가락을 다 이용하면 됩니다. 이건 이렇게 잡고 손가락을 다 이용해서 딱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쳐올려줍니다.
예, 예. 또 가볼까요? 예.
밑으로 갔다 위로 갔다. 처음에 하시는 분은 이 지피 보면은 지푸라기가 많이 붙어 있죠.
예, 예.
그 껍질이 붙어 있는 이것도 하나의 그 지피라고 보고 따로 하면 안 돼요.
예.
같이 붙어 있는 기라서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참 쉬운 것 같죠?
어려운데요, 선생님.
네, 작업이 좀 만만찮은 거죠.
예. 예.
자, 한 개를 남겨두고, 자, 요것도, 음, 음, 음. 자, 이렇게 되지. 요것도 위로 갔다 들어갔다 이걸 가로를 다 엮어줘야 돼.
예.
다 엮고 난 다음에,
아, 그건 남은 거를 밀어.
네, 요거는 다 모아고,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 부분이 요 남아서 요 속에다가,
남은 두 개를, 아, 그거 다시 한번 보여주셨습니까? 예.
자, 마지막,
앞에 그때 잘 안 보입니다, 선생님.
네, 아까 마지막에 남아있는 거 있죠.
예, 예, 예.
요것을, 자, 각자 서로 손, 손잡고 악수하면서 얼싸 끌어안고 자, 매듭을, 예, 예, 예.
두 개를, 아, 묶어주는 거네요. 아까 두 개 남은 거. 예, 예.
매듭을 지어줘야만이 복조리가 되는 겁니다. 자, 매듭 지어서 땅 밑으로 내리고 나머지 집들을, 자, 이렇게 모으고 같이 모아서 복조리 모양이 됐죠.
예.
자, 이렇게 복조리 모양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제 엄지손으로, 오른쪽 엄지손으로 공 눌러가면은 여기 이제 복조리가 됐죠.
예. 예, 예.
옛날에는 우리 살이, 살을 정리하고 나면은 그 논에서 그냥 막 낫으로 베고 해서 그 살이 깨끗하지를 못했어요.
예. 예, 예.
그게 전부 다 이리 그 이 복조 조리로 이, 일어야 돼요. 이런다 하면 걸러낸다는 거죠.
예. 예, 예.
이 살을 걸러내는 거지. 밑에 처지는 것은 돌이라, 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끈으로 가지고, 자, 묶습니다. 이거 많이 남았구나. 매듭, 매듭 지은 거는 똑같습니다.
예.
이 우리 첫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다 이렇게 매듭을 지었죠. 자, 지금 아이고, 아까운 금실이 많이 날아가 버렸네. 자, 요런 크기 정도로, 음, 간격으로 이 기둥을, 조리의 기둥을, 자, 이렇게 묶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그 태권도 도복 묶듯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운동화 끈 묶는다든지 도복을 묶는다든지 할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아, 계속 매듭을 몇 개를 묶어주네요, 그죠?
예, 한 세 군데 정도를 세 군데 정도를 묶어주면은 자, 예쁜 조리가 됩니다.
아, 지금 세 군데, 세 번째 거네요.
이걸 두 개를 가지고 서로 이제 상으로 만들어서 이제 복조리를 자, 그 엮어서, 아이고, <laughs> 자, 요, 요거를 두 개를 서로 이렇게 상으로, 이렇게 상으로, 이 복조리 같으면 이렇게 상으로 해서 어, 갑니다.
예. 음. 예, 예.
지금 복조리 만들려면 전부 다 복조리 만드는 게 많습니다. 자, 이런 복조리 있죠. 크기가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묶어서 딱 걸어두고 우리 복을 많이 받기를 빌고 서로 복을 빌어주는 그런 어, 멘트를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 주고 선물로 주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자, 오늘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